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 제주경마 출전 예정마 중에서 관심권의 마필, 일곱 두의 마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번 주 제주경마 출전 등록 현황을, 현황입니다. 이제 금요일날 여덟 개 경주, 이제 토요일날 일곱 개 경주가 편성이 되어 있는데, 보면 이제 토요일날 칠 경주는 깨집니다. 아, 토요일날 칠 경주가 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인데, 여기 보시면은 두 마리밖에 등록 안 했어요. 어, 두 마리밖에 등록을 안 해가지고 여 경주가 깨지가 되겠고, 그 이외의 경주는 보니까 전부 다 열 마리 넘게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열 마리 넘게 출전 등록을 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요 금요 제주 사경주가 열아홉 마리가 출전 등록했어요. 그러니까 이 금요 사경주가 출전 등록 현황 마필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아마도, 어, 그 토요일날 칠 경주가 깨지면서 좀 분할이 된다면은 요 금요 사경주가 좀 분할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자, 유월 육일 금요 제주 삼 경주입니다. 유월 육일 금요 제주 삼 경주, 이제 제주마 오 등급 구백 미터 경주, 이제 열두 두가 출전 등록했습니다. 이번 경주는 십오 조 마방의 두 마필 좀 관심 있게 봐줘야 되겠습니다. 십오 조 강영진 주기사 마방에서 두 마리가 동반 등록을 해놨는데 모두 다 입상 가능권이에요. 먼저 요 한라보배라는 마필, 요 한라보배도 보면은 지금 보면은 데뷔 전 작년이었잖아요. 작년 구월 이십칠일 날은 바닥을 쓸었어요. 근데 휴양하고 나서 마필이 달라졌죠. 휴양하고 나서 복귀 전이었던 오월 구일 경주에서 우승을 했고, 또 직전에 승군전도 극복하면서 연투하고 있는 마필이 한라보배예요. 오월 구일 경주에서는 이제 휴양마 신분의 외곽 선이 보면서 뚝심 있는 모습으로 우승을 했고, 직전 승군전도 역시 외곽 선이 보면서 뚝심이 좋았던 마필이요. 이번에 오십오 점 오의 부중이긴 하지만 역시 휴양 이후에 걸음이 부쩍부쩍 늘고 있는 모습이요. 그 이 마필이 휴양 전에는 이백팔십사였어요. 마체중도 이백팔십사였는데 휴양 거치면서 마필이 한 삼백 킬로그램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마체중도 증가하면서 그에 걸맞게 걸음도 휴양 이후에 부쩍 늘고 있는 마필이 십오 조 마방의 한라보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태흥강자예요. 요 태흥강자 역시 동조 십오 조 마방의 마필, 요 태흥강자인데, 태흥강자도 보면은 데뷔전에서 걸음 자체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어, 데뷔전부터 우승을 한 마필이 요 태흥강자인데 경주 내용도 괜찮았습니다. 이제 안쪽에서는 이 번 마필이 선행 나갔는데 태흥강자는 이제 시중 외곽 선두권 전개를 해요. 그래서 직선에서도 상당한 탄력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물론 직선에서 마필이 보니까 약간 좀 안으로 기대는 맛은 있었지만은, 어, 기본 순발력에 뚝심 있는 모습을 보여준 마필이 요 태흥강자예요. 자, 이번에 이제 승군전이고 거리가 백 미터 늘어난 구백 미터긴 하지만 또 이 마필이 잠재력이 있다. 어, 데뷔전의 경주 내용 자체도 여유가 분명히 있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또 승군전 극복하면서 상승세 이어갈 수 있는 마필이다. 어쨌든 이번 금요 제주 삼경주는 요 십오 조 마방의 두 마필 한라 보배하고 요 태흥 강자 관심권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금요 제주 사경주입니다. 유월 육일 금요 제주 사경주, 이제 제주마 오 등급 천 미터 경주 열아홉 두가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에 제주 경마에서 레이스가 분할이 된다면은 아마 이번 경주가 분할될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그런 와중에 제가 이번에 좀 관심 있게 보는 마필은 요 오 조 마방의 거국 명령입니다. 요 거국 명령이 최근에 보면은 이제 성적은 사 착 육 착입니다. 이제 사 착 육 착인데 오월 이일 경주는 이 마필이 이제 천백십 미터 경주였어요. 천백십 미터 경주였는데 좀 인기를 많이 모았어요. 배당판에 좀 바람이 불었던 마필인데 이때 외곽 선입 전개하지만은 직선에서 뒷심 부족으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육 착에 머물러요. 육 착에 머물렀는데, 어, 직전에 내용이 좀 괜찮았어요. 즉 기본 순발력 있는 마필임에도 불구하고, 어, 직전에 칠 번의 거국명정은 앞선 전개를 하지 않습니다. 아예 이제 작정하고서 후미 전개예요. 참고 후미 전개하면서 외곽 추입하면서, 어, 착승권의 성적이긴 하지만은 이제 경주 내용 자체를 봤을 때는 뒷심 자체가 좋아진 내용이었고, 또 이 편성이 또 약한 편성도 아니었어요. 이 폭풍비라든가 제일강자, 흑룡정복, 상대도 만만치 않았던 편성에서 참고 추입으로 레이스를 전개하면서 뒷심이 좋아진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천 미터죠. 직전과 같은 천 미터의 거국 명령. 이번에 이제 오십육의 부중인데, 충분히 이제 선행이든 선입이든 이번 경주는 따라가는 전개보다는 좀 본색을 드러내면서 충분히 선두권에서 레이스 풀어가면서 뚝심 발휘해 줄 수 있는 마필로 요 오조 마방의 거국 명령 관심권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금요 제주 팔 경주입니다. 금요 제주 팔 경주는 유월 육일 금요 제주 팔 경주, 제주마 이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열한 두의 마필이 출전 등록했습니다. 제 관심있게 보는 마필은 요 일 조 마방의 백두 비상입니다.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요. 좀 꾸준하니 강점이고, 지금 전적 보면 알겠지만 십구 전 동안 칠 승 이 착 오 회입니다. 십구 전 동안 칠 승 이 착 오 회예요. 거기다가 이 마필이 대단한 게 십구 전 동안 오 착 밖으로 빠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필들이 한 십구 전 정도 뛰면은 우승 많이 한 마필도 보면은 가끔 또 부진했을 때, 또 컨디션 난조로 보일 때 좀 바닥을 쓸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백두비상은 오 착 밖으로 벗어난 적이 없다. 그만큼 꾸준함이 강점이고, 그런 와중에도 복승률이 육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열아홉 번 뛰면서 열두 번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이 마필이 직전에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직전 경주가 승군전이었습니다. 직전 경주가 승군전이었어요. 승군전이었는데 이제 폭풍 일 호하고 무림영웅 요 두 마리가 또 강했잖아요. 두 마리도 강했고, 또 백두비상이 보면은 직전에 보면은 약간 발주도 매끄럽지 못했고, 그러면서 상당히 외곽 전개합니다. 그러면서 삼 착의 성적이긴 하지만은 직전 승군전 충분히 적응력 보여준 경주 내용이고, 또 부중도 오십이 점 오예요. 좀 부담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꾸준한 걸음이 강점이고 더 보여줄 걸음 있는 마필, 요 백두비상이 이번 경기는 충분히 한번 직전에 삼 착 아쉬움을 좀 만회해 줄 수 있는 마필로 일 조 마방의 백두비상 말씀드립니다. 토요 제주 삼 경주입니다. 자, 유월 칠일 토요 제주 삼 경주, 제주마 오 등급 천 미터 경주 열두 두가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제 관심있게 보는 마필은 요 십삼 조 마방의 드림더킹입니다. 요 드림더킹이 직전에 휴양마신 분이었어요. 이제 보면은 일월 십칠일 날 칠 착했잖아요. 그 직전에 오월 십일, 뭐 네 달 가까운 출전 공백이 있었죠. 거의 뭐 사실상 뭐 휴양마나 다름없죠. 네 달에서 일주일 모자라요. 그래서 이제 좀 오랜만에 출전했던 마필인데, 직전에 이 마필이 선행 때렸어요. 선행 나갔는데 막판에 잡혔어요. 새벽대로나 캡틴 미소가 선의권에서 드림더킹을 잡고서 올라와 줬는데, 드림더킹이 직전에 출전 공백이 있었다는 걸 감안하면, 즉 뭐 사실상 휴양마나 다름없었잖아요. 그걸 감안하면은 나름대로 선전하는 모습이었고, 또 드림더킹이 보면은 두 번 입상을 했어요. 십 전 동안 두 번 입상을 했는데, 한 번은 선행으로, 한 번은 추입으로 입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마필은 작전 전개도 자유로 마필입니다. 직전에 휴양마 신분이었다면은 요번에 정상 죽이고, 특히 마필은 <clears throat> 지난주에 출전 예중, 예정이었는데 한 주 늦춰가지고 또 이번 주에 나오는 마필이요. 그만큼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본다면은 한 주 더 준비를 잘하고 나왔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마필이요. 또 드림더킹이 직전에 이제 삼 착 아쉬웠지만은 요번에 한번 설욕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 요 십삼 조 마방의 드림더킹이 되겠습니다. 토요 제주 우경주입니다. 토요 제주 우경주는 제주마 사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 이제 열네 두가 출전 등록했습니다. 제 관심있게 보는 마필은 요 일 조 마방의 삼다 재건입니다. 이번에도 부중이 오십구 점 오입니다. 오십구 점 오인데 이 마필이 대단한 게 최근에도 계속해서 보면은 오십팔 점 오, 오십팔 점 오잖아요. 이번에도 오십구 점 오예요. 부중이 높은 부담은 있지만 일단 삼 착, 오 착, 사 착 걸음이 꾸준하다는 점과 특히 직전 경주 삼 착인데 이 마필이 이마신자 깨진 삼 착인데 경주 내용을 보면은 의지 자체가 전혀 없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직전 삼 착이 최선을 다하면서 삼 착이면은 어, 그 정도구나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이 마필은 직전에 승부 의지 자체가 없었는데 삼 착을 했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점수를 주면서 이번에 보고 있는 마필이 일 조 마방의 요 삼다 재건이라는 마필, 요 삼다 재건이라는 마필 이번에 관심권으로 말씀드립니다. 토요 제주 육경주입니다. 유월 칠일 토요 제주 육경주, 제주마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이제 열세 두가 출전 등록했습니다. 제 관심있게 보는 마필은 요 십삼 조 마방의 요 황해비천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황해비천이 최근에 내용이 나름대로 좀 있는 마필이요. 일단 기본 걸음도 있습니다. 열여덟 번 뛰면서 십팔 전 사 승 이 착 칠 회. 그러니까 복승률이 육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기본 걸음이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최근에 이 마필이 입상은 계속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이 마필이 삼 등급에서도 이제 삼월 십오일, 삼월 이십구일 이 착, 이 착 했던 마필이고, 사월 십팔일 경주는 사 착인데 이때 경주 보면은 이 마필이 상당히 외곽을 선회합니다. 외곽을 선회하고 또 이백오십 미터 남기고 로머 채찍까지 놓쳤는데 그러면서 사 착을 하고, 직전 성적이 좀 바닥이잖아요. 직전에 일 번 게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마필이 바닥을 쳤습니다. 근데 일단 요 레이스 전개도 빨랐어요. 이때 경주가 보면은 불량주로였잖아요. 불량주로였고 오 슈퍼러너 선행 나가고 한라왕자 선이 붙고 그러면서 칠 번, 오 번이 흔히 하는 말로 따당으로 그냥 앞에서 끝났던 레이스예요. 황해비천은 일 번 게이트에서 이렇게 바닥을 썼, 쓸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이유는 이 마필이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할 때 급격하게 외곽으로 기댑니다. 외곽으로 삐져나오면서 발진 불량을 보여요. 그러면서 이제 스타트가 잘못됐어요. 일단 에, 발진 불량으로 급격하게 외곽으로 기댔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안쪽에서 자리 잘 잡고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성적은 바닥이지만 큰 착차가 아니었다는 점, 또 직전에 불량주로에서 앞에 두 마필이 따당으로 끝났다는 점, 또 이 마필이 더 보여줄 걸음 또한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마필하고 같이 했던 연소도 이제 이때 황해비천한테 좀 초반에 방해받았잖아요. 연소도 또 그 다음에 들어왔죠. 어쨌든 황해비천이 직전에 이제 이것만 딱 보면은 아 이거 일 번 게이트에서 뭐 아이, 잘 타고 별 볼 일 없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마필이 출발했을 때 발진 불량으로 외곽으로 기대면서 스타트가 원활치 못했다. 그 점을 감안했을 때 충분히 이번에 좀 더 봐줘야 되는 마필 십삼 조 마방의 황해 비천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금요 삼경주는 아까 십오 조의 두 마필 말씀드렸죠. 십오 조의 한라보배, 여기 또 십오 조죠. 제가 칠 조라고 쳤네요. 십오 조죠. 자, 금요 삼경주는 십오 조의 한라보배하고 태은강자, 또 금요 사경주는 오 조의 거국명령, 금요 팔경주는 일 조의 백두비상, 이제 토요 삼경주는 십삼 조의 드림더킹, 또 토요 오경주는 일 조의 삼다 재건, 또 토요 육경주는 십삼 조의 황해비천, 이상 일곱 대의 마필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방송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